너보다 더 이상을 받을 사람은 없다. 여러분은 혹시 삼십삼 세 축구선수가 십오 년간 한 번도 우승해보지 못한 채 눈물만 흘리며 살아온 이야기를 아십니까? 그 선수가 마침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순간 동료들이 뭐라고 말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너보다 더 이상을 받을 사람은 없다. 네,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순간 그 선수는 우승보다도 더 기뻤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상대팀 선수들조차 그를 인정했죠. 패배의 쓰라림 속에서도 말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새벽, 스페인 빌바오에서 벌어진 기적 같은 이야기. 손흥민이 드디어 해낸 그 순간의 모든 것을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십칠 년간 우승과 인연이 없던 토트넘의 징크스가 깨지는 순간, 그 옆에서 함께 울고 웃은 사람들의 진짜 반응이 궁금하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그날 새벽 사 시 한국의 수많은 축구팬들과 함께 텔레비전 앞에서 숨을 죽이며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전반 사십이 분 브레넌 존슨의 결승골이 터졌을 때의 그 짜릿함, 후반 이십이 분 손흥민이 교체 투입됐을 때의 그 감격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이런 감동적인 축구 이야기가 좋으시다면 일 초면 가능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이 보여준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태극기를 어깨와 허리에 두르고 나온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손흥민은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일단은 너무 행복하고 이때까지 정말 쉬지 않고 노력한 것들이 되돌아오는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한 기분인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십오 년간 쌓였던 모든 아쉬움과 절망이 한순간에 해소되는 안도감이 가득했습니다. 저도 그 순간 손흥민과 함께 울고 웃었죠. 더 인상적이었던 건 이 말이었어요. 저를 위해서 저를 만들어주신 가족분, 엄마, 아버지, 형, 정말 선생님. 진짜 모든 분들한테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삼십삼 세의 베테랑 선수가 여전히 가족과 은사들을 먼저 떠올리는 모습에서 그의 인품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지 해설위원들과의 인터뷰에서는 이런 자신감 넘치는 발언도 했어요. 오늘만큼은 저도 토트넘의 레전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단이 레전드가 된 날입니다. 꿈이 현실이 됐어요. 평소 겸손한 모습만 보여주던 손흥민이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을 레전드라고 말하는 순간이었죠. 정말 그럴 자격이 충분한 사람 아니겠어요. 손흥민은 한국 시청자들을 향해서도 특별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새벽 네 시부터 가족처럼 응원해주신 게 감사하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새벽부터 일어나서 응원한 보람을 느꼈어요. 손흥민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동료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은 진짜 우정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장면들이었어요. 경기 후 손흥민이 직접 들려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벤탄쿠르가 손흥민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일단 너보다 더 이상을 받을 사람은 없다. 벤탄쿠르는 그렇게 말하면서 엄청 좋아해줬다고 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자기 일처럼 좋아해줬다는 손흥민의 말에서 팀워크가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었죠. 손흥민은 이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진짜 더 기분이 좋고 제가 축구선수로서 영감을 많이 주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선수들 덕분에 느낀 하루여서 우승한 것도 좋지만 이런 것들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승보다도 동료들이 인정해주는 것에 더 기뻐하는 손흥민의 모습에서 그의 진짜 성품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경기 직후 촬영된 영상을 보면 데얀 쿨루셉스키와 제임스 메디슨이 손흥민과 포옹하면서 함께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저도 덩달아 울컥했어요. 결승골을 넣은 브레넌 존슨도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 특별한 언급을 했습니다. 존슨은 손흥민을 형이라고 부르면서 진정한 리더라고 표현했죠. 십 년 동안 토트넘에서 헌신해온 손흥민이 마침내 결실을 맺었다고 말이에요. 패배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의 반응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특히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경기 후 페르난데스는 실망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지만 손흥민에 대해서는 존경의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난 팀원들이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여기 있다. 그게 내가 하고 싶은 전부다. 이 말은 손흥민과 비슷한 리더십 철학을 보여주는 발언이었죠. 같은 주장끼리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페르난데스는 경기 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에게 솔직한 심경을 털어놨어요. 패배의 아쉬움은 컸지만 상대팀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맨유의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경기 내내 치열하게 맞섰지만 경기가 끝난 후에는 토트넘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며 우승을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후반전에 손흥민과 직접 부딪혔던 선수들은 그의 경험과 노련함에 감탄했다고 해요. 비록 이십여 분밖에 뛰지 않았지만 손흥민이 보여준 존재감은 대단했다고 합니다. 손흥민의 우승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 축구계 선배들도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가장 의미 깊었던 건 차범근 선배의 축하였죠. 공교롭게도 오월 이십이일은 차범근 선배의 생일이었어요. 차범근 선배는 천구백팔십 년 유이에프에이컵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데 손흥민과 정확히 사십오 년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차범근 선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손흥민의 유로파리그 우승을 축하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한국 축구 일 세대 레전드가 현재의 레전드를 축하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손흥민은 이제 차범근, 김동진, 이호, 박지성에 이어 유이에프에이 주관 클럽 대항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다섯 번째 한국 선수가 됐습니다. 그것도 주장으로서 우승한 건 손흥민이 최초예요. 토트넘 홈구장인 핫스퍼 스타디움에서는 수천 명의 팬들이 대형 스크린으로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 팬들은 그라운드로 난입했어요. 유로파리그만 치면 무려 사십 년 만의 일이었죠. 토트넘의 유명한 팬으로 알려진 배우 루퍼트 그린트도 인스타그램에 축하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해리포터에서 론 위즐리 역할을 했던 그 배우 말이에요. 프로레슬러 핀 밸러도 직접 경기장에 와서 우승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감격을 표현했어요. 심지어 한 토트넘 팬은 경기 당일 태어난 아기의 이름을 안젤라 매디슨 흥민으로 지었다고 해요. 손흥민의 이름을 넣은 거죠. 이 정도면 정말 사랑받는 선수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이 보여준 모습들도 화제가 됐습니다. 현지 해설위원인 가레스 베일이 농담삼아 오늘 술 좀 마시겠다고 하자 손흥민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쩌면 내일 비행기를 놓칠 수도 있다. 경기 취소하면 안 될까? 그럼 비행기 안 타도 되는데. 평소 진중한 모습만 보여주던 손흥민의 유머러스한 면을 볼 수 있는 순간이었죠. 우승 다음 날 열린 버스 퍼레이드에서는 더욱 특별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손흥민이 나왔는데 목이 완전히 쉬어 있었어요. 전날 밤 얼마나 소리를 지르며 축하했는지 알 수 있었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팬들 앞에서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들 믿지 않았지만 결국 우리가 해냈다. 그러면서 손흥민과 선수단, 스태프들에게 공을 돌렸어요. 손흥민도 팬들에게 인사하면서 평소 이미지와는 다르게 진솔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정말 사랑한다면서 유로파 우승을 외쳤죠. 그 모습에서 얼마나 기뻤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감동받았습니다. 손흥민의 십오 년 여정이 얼마나 험난했는지, 그리고 그 끝에서 맞이한 우승이 얼마나 소중한지 말이에요. 이천십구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리버풀에게 패했을 때의 눈물, 수많은 준우승의 아픔을 견뎌온 손흥민이 마침내 트로피를 들어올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인 최초로 주장으로서 유럽 대회를 제패한 선수가 됐어요. 토트넘에서는 천구백칠십일 칠십이 시즌 앨런 멀러리, 천구백팔십삼 팔십사 시즌 스티브 페리맨에 이어 세 번째로 유로파리그를 우승한 주장이 됐습니다. 손흥민의 이 우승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서 한국 축구 전체에게 희망을 준 순간이었어요. 오십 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 감동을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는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축구 이야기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